기상청 제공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오전 다섯 시 발표 단기예보입니다. 종합 오늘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중심비, 기온 낮아 쌀쌀. 대부분 해상 매우 강한 바람과 매우 높은 물결, 동해안 너울주의. 오늘 전국 구름 많겠으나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제주도 대체로 흐림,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비. 아침 육에서 구 시까지 강원 영서, 전북, 오전 구에서 십이 시까지 제주도 가끔 비. 아침 육에서 구 시까지 남해안, 낮 십이에서 십오 시까지 경기 동부와 충청권. 늦은 오후 십오에서 십팔 시까지 강원 영서와 경북권 내륙 곳에 따라 빗방울. 내일 전국 구름 많겠으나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제주도 대체로 흐림. 아침 육에서 구 시부터 늦은 오후 십오에서 십팔 시 사이 제주도 가끔 비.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곳에 따라 빗방울. 모레 전국 대체로 흐림, 낮 십이에서 십오 시에 수도권과 충남권, 전라권, 제주도 비 시작. 늦은 오후 십오에서 십팔 시부터 저녁 십팔에서 이십일 시 사이 그 밖의 전국 비 확대. 칠 일 예상 강수량 강원 영동, 경북 북부 동해안, 울릉도, 독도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경북 남부 동해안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강원 영서, 전북, 제주도 오 밀리미터 미만, 경기 동부, 충청권, 경북권 내륙, 남해안 영 점 일 밀리미터 미만 빗방울. 팔 일 예상 강수량 제주도 동부 산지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제주도 북부, 서부, 남부 오 밀리미터 미만, 강원 영동, 경북 동해안 영 점 일 밀리미터 미만 빗방울. 구 일 예상 강수량 서해 오 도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수도권, 강원 영서 중, 북부, 충남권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강원 영서 남부, 충북, 전라권, 제주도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강원 영동, 경상권, 울릉도, 독도 오 밀리미터 내외 이상입니다.